가운데 이제 중심선을 이제 잡아놓고 앞니 사이에 이제 선을 긋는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다음부터 오른쪽 위에부터 이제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오른쪽 위에가 십 번대, 그 다음에 여기가 이십 번대, 그 다음에 아래쪽이 삼십 번대, 사십 번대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가운데에서부터 출발해서 이렇게 십 번대, 이십 번대, 삼십 번대, 사십 번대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돌아가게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오른쪽 위에 가운데 치아다 그러면은 십 번대의 첫 번째 치아니까 십일 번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하는 거고, 그 옆에가 십이 번, 뭐 그 다음에 송곳니가 세 번째 치아니까 십삼 번, 그 다음에 제일 일반적으로 끝에 있는 치아는 십칠 번이 되는 거고, 사랑니가 만약에 있다면 사랑니는 이제 여덟 번째 치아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십팔 번 이렇게 되는 거고, 뭐 이십 번대, 삼십 번대, 사십 번대 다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뭐 왼쪽 아래에 사랑니다 그러면은 십 번대, 이십 번대, 삼십 번대 쪽에서 여덟 번째 치아니까 삼십팔 번 뭐 이렇게 되는 거죠. 아이들은 좀 달라요. 아이들은 십 번대, 이십 번대, 삼십 번대, 사십 번대가 있고, 이제 이건 어른 기준이고, 그 다음에 유치 같은 경우는 오십 번대, 육십 번대, 칠십 번대, 팔십 번대 이렇게 구별이 되거든요. 그 주민등록번호 요새 보면은 이제 그 어른 같은 경우는 남자 어른이 일이고 이제 성인 여성이 이 번이고, 그 다음에 아이들 이제 뭐 태어나는 이천 년 이후생들 보면은 남자애들 삼 번이고 여자애들 사 번이고 이렇잖아요. 뭐 그것처럼 약간 구별짓기 위한 것 같은데, 아이들은 이제 오십 번, 육십 번, 칠십 번, 팔십 번 이렇게 구별을 해요. 근데 유치는 이제 각각 다섯 개밖에 없기 때문에, 다섯 개밖에 없기 때문에 오십일 번부터 오십오 번까지, 육십일 번부터 육십오 번까지, 칠십일 번부터 칠십오 번까지, 팔십일 번부터 팔십오 번까지 이렇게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뭐 오른쪽 아래에 얘가 이제 영구치가 났다. 근데 그게 이제 여섯 번째 치아가 사실 사람 영구치 중에 제일 빨리 나오는 치아거든요. 그럼 그게 오른쪽 아래니까는 사십육 번일 거잖아요. 그러면은 어른 치아가 사십육 번인데 어린아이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가 팔십 번대라고 시작이 되니까 팔십일, 팔십이, 팔십삼, 팔십사, 팔십오 다음에 사십육 번이 있는 거죠. 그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